어린이 삼국지 제6화 지금 시작합니다.
자, 장비가 말을 타고 와! 소리치면서 관문으로 막 달려갔어요. 그런데 관문 위에서 갑자기 화살이랑 돌멩이가 비처럼 쏟아지는 바람에 아쉽게도 말머리를 돌려야 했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힘을 합쳐서 동탁의 군대를 물리친 제후들이 유비 삼형제를 초대해서 아주 큰 잔치를 열고 그 공을 칭찬해줬거든요.
하지만 이 승리의 기쁨도 잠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문제가 터지고 맙니다. 승리 소식을 들은 대장 원소가 손견에게 공격 명령을 내렸는데요. 글쎄, 손견은 오히려 화가 머리끝까지 난 얼굴로 원소의 동생 원술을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지팡이로 땅을 쾅 찍으면서 소리쳤죠.
원술 장군, 내가 지금 목숨 걸고 싸우는 게 다 나라랑 우리 동료들을 위한 거 아니오. 그런데 어떻게 거짓말만 믿고 우리 군대한테 식량을 안 보내줄 수가 있어? 하마터면 우리 군사들 다 굶어 죽을 뻔했단 말이오.
손견의 불같은 화에 원술은 깜짝 놀라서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그리고는 거짓말한 부하의 목을 베고 계속 미안하다고 사과했죠. 바로 그때 한 병사가 헐레벌떡 달려와서 동탁의 부하 장수 이각이 찾아왔다고 보고하는 거예요. 이각이 손견 앞에 서서 음흉하게 웃으면서 동탁의 뜻을 전했어요. 허허, 장군님, 저희 동탁 승상께서 장군님을 가장 존경하십니다. 그래서요, 승상의 예쁜 따님을 장군님의 아드님과 결혼시키고 싶어 하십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손견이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시끄럽다. 동탁은 나라를 엉망으로 만든 역적이야. 내 반드시 그놈과 그 가족들을 모조리 벌할 것이다. 어서 돌아가서 동탁에게 항복하라고 전해라. 여기서 꾸물거리다간 네 놈 뼈까지 가루로 만들어버릴 테다.
이각은 혼비백산에서 도망쳤죠. 보고를 들은 동탁은 화가 나서 펄펄 뛰었어요. 그때 책사 이유가 조용히 조언했습니다. 지금 우리 군대의 사기가 낮으니 옛 서울인 장안으로 수도를 옮기시지요. 요즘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가 바로 그 하늘의 뜻입니다.
그 말을 들은 동탁은 아주 기뻐하며 모든 신하를 모아놓고 이제 서울을 장안으로 옮기겠다 하고 선포했어요. 그러자 양표, 황환, 순상 같은 여러 신하들이 나서서 아니 되옵니다. 장안은 폐허가 되었고 백성들이 크게 놀랄 것입니다. 라며 반대했죠. 하지만 동탁은 버럭 화를 내면서 반대하는 신하들을 전부 쫓아내버렸어요. 심지어 자기 수레를 막아서면서까지 말리던 주비와 오경마저 네 놈들도 원소와 한패지 하면서 성문 밖으로 끌고 가 목을 베어버렸답니다. 정말 끔찍하죠.
이렇게 동탁의 무서운 결정으로 아름다웠던 서울 낙양에는 곧 끔찍한 비극이 찾아옵니다.
책사 유유가 동탁에게 또 귓속말을 했어요. 승상, 돈과 쌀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낙양의 부자들, 특히 원소와 친했던 사람들의 재산을 빼앗으시면 됩니다. 동탁은 그 말을 듣고 사악하게 웃으면서 철갑기병 5,000명을 보냈습니다.
천집의 사람들이 나라를 배신한 무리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죽임을 당하고 재산을 모두 빼앗겼어요. 또 수백만 명의 백성들은 군인들에게 질질 끌려서 장안으로 향해야 했고 그 길 위에는 쓰러져 죽는 사람들의 슬픈 울음소리가 가득했답니다.
그리고 떠나기 직전에 동탁은 모든 성문과 궁궐, 사당에 불을 지르라고 명령했어요. 아름다웠던 서울 낙양은 순식간에 시뻘건 불기둥과 까만 잿더미로 변해버렸죠. 심지어 여포는 옛 황제들의 무덤까지 파헤쳐서 그 안에 있던 금은보화를 몽땅 꺼내갔어요.
동탁이 떠난 뒤 제후들이 폐허가 된 낙양으로 들어왔습니다. 조조가 원소에게 소리쳤어요. 지금입니다. 지금 동탁을 뒤쫓아야 합니다. 하지만 다른 제후들은 지쳤다면서 움직이려고 하질 않았어요. 화가 난 조조는 쯧뜻 어린애 같은 당신들과는 함께할 수 없겠군 하고 외치며 혼자서 동탁을 뒤쫓았답니다.
한편 잿더미가 된 낙양에 남은 손견은 불을 끄고 무너진 곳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날 밤 아주 신비로운 일이 일어납니다.
손견은 군사들을 시켜서 궁궐에 불을 끄고 무너진 황제들의 무덤도 다시 잘 덮어주었어요. 그날 밤 손견은 하늘을 보다가 별빛을 잃은 황제의 별을 발견하고는 나쁜 신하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어지럽구나 한탄하면서 눈물을 주르륵 흘렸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한 병사가 깜짝 놀라 외쳤습니다. 장군님, 저기 보세요. 저기 우물 속에서 오색빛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손견은 병사들에게 당장 횃불을 들고 우물 속을 건져 올려보라고 명령했죠.
잠시 후 병사들이 우물 속에서 무언가를 건져 올렸는데 세상에 조금도 썩지 않은 한 여인의 시신이었어요. 그리고 그녀의 목에는 비단 주머니가 걸려 있었는데 그 안에는 금자물쇠로 잠긴 붉은 상자가 들어있었죠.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자 눈부신 옥도장 하나가 나타났어요. 거기에는 하늘의 명을 받았으니 길이 번창하리라 이렇게 쓰여 있었죠. 부하정부가 소리쳤습니다. 이것은 바로 나라의 주인을 상징하는 전국 옥새입니다. 어서 고향 강동으로 돌아가 큰일을 준비해야 합니다.
전묵 옥새라니! 이건 정말 엄청난 보물이에요. 하지만 이 비밀은 안타깝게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손견의 군사 중에 한 명이 상을 받으려고 몰래 이 비밀을 원소에게 알려버린 거예요. 다음 날 손견이 아프다는 핑계로 떠나려고 하자 원소가 비웃으면서 말했어요. 허, 그대가 앓는 병은 바로 전국옥세라는 병인 것 같소만.
손견은 펄쩍 뛰며 하늘을 향해 큰 소리로 맹세했습니다. 내가 만약 이 보물을 얻어서 몰래 숨겼다면 훗날 편안하게 죽지 못하고 칼과 화살 아래에서 끔찍하게 죽을 것이다.
하지만 손견의 맹세에도 원소는 믿지 않고 비밀을 알려준 군사를 불렀어요. 분노한 손견이 칼을 뽑자 원소도 칼을 뽑았고 순식간에 양쪽 장수들이 모두 칼을 빼들면서 험악한 분위기가 됐죠. 다른 제후들이 황급히 나서서 두 사람을 말린 뒤에야 손견은 겨우 진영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원소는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손견을 그냥 보내줄 생각이 없었어요. 원소는 몰래 형주의 자사 유표에게 편지를 보내서 손견의 길을 막고 옥새를 빼앗으라고 시켰습니다. 유표는 책사 괴월과 장수 채모에게 군사 1만 명을 주어서 손견이 지나가는 길목을 딱 막게 했죠.
아니나 다를까 손견의 군대 앞을 괴월이 막아서면서 옥새를 내놓으라고 소리쳤어요. 손견의 용맹한 장수 황개가 나서서 채모와 맞서 싸워 그를 물리쳤고 손견은 그 기세를 몰아서 앞으로 쫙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산 뒤에서 둥둥둥 북소리가 울리더니 유표가 직접 군대를 이끌고 나타났어요. 손견이 말을 몰아 앞으로 나가려는 순간 갑자기 양쪽 산 뒤에서 숨어있던 군사들이 와르르 쏟아져 나왔어요. 게다가 뒤에서는 채모와 괴월이 쫓아와서 손견의 군대를 사방에서 겹겹이 포위하고 말았답니다.
세상에 옥새라는 엄청난 보물을 얻었지만 오히려 그 보물 때문에 이렇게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이고 말았네요. 과연 우리의 손견은 이 위험에서 무사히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화에서 계속됩니다.